신약 성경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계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오랜만에 뵙죠? 예, 정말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우리 좌우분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그동안 평안하셨지요? 예, 인사 한번 더 하세요. 그동안 평안하셨지요? 음, 네. 자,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자, 인생은 외로운 것입니다. 혼자 있으면 외롭습니다. 옆에 누군가가 앉아서 따뜻한 이 온기, 체온을 나눠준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 일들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일 세와 이 세가 함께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제 오월이 이제 다 지나가는데, 아, 교회는 어떠한 곳이 돼야 되는가? 교회는 가정과 같은 곳이 돼야 된다. 그러면 우리의 가정은 어떠한 곳이 돼야 되는가? 아, 가정은 교회와 같은 곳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가, 교회에 오면은 야, 여기가 우리 가정이다, 우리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 집에 가면은 여기가 내 교회다, 여기가 우리 교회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딱 됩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어요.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미주에 이민교회가 약 사천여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일 세와 이 세의 갈등이 있어요. 세대 차이 또 문화 차이로 이 세들이 한인교회를 많이 떠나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통계적으로 사실이에요.
또 가정에도 세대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갈등이 있고 또 자녀들이 부모를 떠나고 어, 뭐 학업이나 직장 때문에 멀리 갈 수도 있지만 마음이 부모에게서 떠나서 어, 멀리 떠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러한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생기는 이러한 갈등, 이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육 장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했어요. 그래서 점점 성도들이 많아졌습니다. 좋은 일이죠. 자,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자, 원망이라고 하는 것이 생겼습니다. 아, 헬라어로 이 원망의 뜻은 뒤에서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 불만과 불평을 가지고 항의하는 것, 몇 사람이 모여서 그 거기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헬라파 유대인은 누구고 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누굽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쓰는 유대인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이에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히브리어를 쓰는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지금 이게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은 유대죠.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은 유대에 있으니까 거기에는 히브리파 유대인이 많겠어요? 헬라파 유대인이 많겠어요? 히브리파 유대인이 많죠. 예, 거기는 예루살렘이고 유대니까 거기는 히브리어를 쓰는 유대인들이 많단 말이에요. 헬라 그러면 도대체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누구냐? 아, 원래는 이 유대에서 살았는데 팔레스틴에서 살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비즈니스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먼 지역에 나가서 살고 있던 사람들, 로마에서도 살고 그리스에도 살고 아프리카에서도 살고 또 바벨론에서도 살고 여러 곳 시리아에서도 살고 여러 곳에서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때요? 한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에 와서 살고 있죠? 예, 미국 여러분들은 아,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뭐 일 점 오 세도 아니고 미국에 사니까 미국 물을 먹었는데 예, 일 점 오 세는 아니죠. 일 점 오 세 정도 되려면은 미국에 와서 최소한 중고등학교나 대학교를 나와야 일 점 오 세다 이렇게 하고 미국에서 태어나야 이 세라고 하는데 우리는 일 세죠. 일 세지만 우리는 아무튼 미국에 와서 살고 있잖아요. 여기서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일 세로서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유대를 떠나지 않고 거기에서 전통을 지키면서 히브리어를 쓰면서 계속 살고 있는 사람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에요.
헬라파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조국을 떠나서, 유대를 떠나서 멀리 다른 지역에서 살면서 거기서 오랜 기간이 지나서 이 세, 삼 세, 사 세, 오 세, 육 세 이렇게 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지역의 말을 쓰는, 그 당시에는 헬레니즘 문화니까 모든 지역의 사람들이 다 헬라어를 쓴단 말이에요. 헬라어를 쓰는 유대인들이 또 다시 여러 가지 이유로 예루살렘에 올 수도 있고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올 수도 있고, 그렇죠? 비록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예루살렘에 헬라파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자, 예루살렘 교회는 누가 세웠습니까? 예루살렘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갈릴리와 유대 출신들이에요. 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입니다. 히브리어를 쓰는 다 히브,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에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세웠고 개척했고, 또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왔으니까 그 교회 구성원들은 대부분이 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에요. 헬라파 유대인들은 소수예요, 소수. 자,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사랑이 충만한 교회이기 때문에 서로가 헌금을 해서 자기의 밭을 팔아서 헌금하고 자기의 물건을 서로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다가 헌금을 하고 헌물을 해서 그걸 가지고 구제를 했는데, 문제는 이걸 나눠주는 사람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속사정을 다 아니까, 아, 누가 어려운지 누가 과부인지 아니까 구제를 잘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은 수도 적고 또 서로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형편이 어떤지 환경이 어떤지 잘 모르니까 그 구제에서 빠졌어요. 헬라파 유대인을 생각할 때, 아니, 우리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데 왜 우리는 구제를 안 해주나 하는 서운한 마음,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원망을 하게 됐어요. 이것이 문제의 발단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생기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게 되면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접대하는 것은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제하는 일이죠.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일곱 명을 너희들 선출을 해서 우리가 이 일, 구제하는 일들을 그들에게 맡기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헬라파 유대인들의 이 원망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일곱 명의 일꾼을 선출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일을 맡겼습니다. 자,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게 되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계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 위에 안수하니라. 기도하고 안수했다라고 해서 안수는 임직이에요. 임직. 임직식. 그들을 안수집사로 세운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나오는 일곱 명의 이 사람들의 이름들이 다 헬라식 이름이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제 이름은 박성일인데 제가 한국에서 태어났고 저희 부모님이 이름을 그렇게 지어줬어요. 성일 하게 되면 아, 이 사람은 한국 사람, 박성일 하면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구나. 누구나 알 수 있잖아요. 뭐 철순이, 영인이, 뭐 한국에 있는 아주 유명한 이름들 있잖아요. 아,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다 알 수 있잖아요. 이름만 봐도. 우리 자녀들이 미국에서 태어나면 미국식 이름을 주잖아요. 뭐 에스더랄지 아니면 또 뭐 데이빗이랄지 폴이랄지 어? 제이콥이랄지 미국식 이름을 주잖아요. 한국에서 호적하면서 뭐, 뭐 제이콥, 박 이렇게 이름을 올린 사람 없잖아요. 그걸 이제 고쳐서 뭐 박 야곱으로 하든지 뭐 이렇게 하겠죠. 여기 나오는 일곱 명의 이 사람들의 이름은 다 헬라식 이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태어날 때 자기 부모님이 헬라식 이름을 지어준 사람들이에요. 자, 여기 스데반에서부터 바메나까지 이 사람들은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세들이에요. 이세들. 태어날 때 아예 헬라식 이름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자, 그리고 또 그 마지막에 있는 니골라는 유괴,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유대교에 입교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이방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유대교의 멤버가 돼요. 입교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태어나면서 자동적으로 혈, 혈통적으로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교에 입교할 필요가 없어요. 유대교에 입교를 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처음에는 유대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방인이었어요. 헬라인이었어요. 니골라는 헬라파 유대인도 아니고 아예 헬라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유대교로 개종해서 유대인들처럼 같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크리스찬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일곱 명은 여섯 명은 헬라파 유대인이고 한 명은 헬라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이 일곱 명을 선출해가지고 그들에게 이 구제하는 일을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사도들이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의 불평과 불만이 다 사라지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육 장 칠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자, 이것이 지혜로운 사도들의, 성령 충만했던 사도들의 그 해결한 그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삶에 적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삶으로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강자가 약자를 배려하는 거예요. 강자가 약자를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상에서는 약자가 강자를 섬기고 약자가 강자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세상의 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강자가 약자를 섬기고 강자가 약자를 배려하고 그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자, 예루살렘 교회에서 누가 더 수가 많아요? 누가 더 강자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훨씬 수가 많고 dominant하고 리더십도 있고 교회를 개척했고 훨씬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새로운 직분자들을 세울 때 히브리파 유대인들로 그 수를 채운 것이 아니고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서 그 수를 채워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이러한 지혜를 발휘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회 안에 있었던 갈등이 사라지니까, 원망이 사라지니까 교회가 화목하게 되고 점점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어요. 말씀이 사랑으로 역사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분위기가 점점 더 좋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게 됐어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 제사장은 유대교의 제사장들이죠. 유대교는 철저하게 율법적이고 철저하게 권위적이에요. 자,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리더십을 가지고 있을 때는 이 제사장의 무리가 아, 교회에 별로 들어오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교회에서 리더십을 가지면서 교회에서 그들이 봉사를 하면서 교회가 더 성도들의 마음이 열리고 오픈되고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 양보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니까 이 제사장들도 아, 우리가 알고 있던 유대교의 율법, 아, 이 유대교의 방식과는 다른 아, 새로운 방법이 있구나. 그것이 뭡니까? 이 도에 복종한, 이 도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의인이 죄인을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고, 선인이 악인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고 대신 고난을 당하는 십자가의 도, 복음이죠. 복음이에요. 이것을 보고 제사장들도 야, 이런 이런 도가 다 있구나, 이런 복음이 다 있구나 하고 그들도 감동을 받아서 그들도 이 교회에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할 뿐만이 아니고 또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칠 장 육십 절까지 보게 되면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가 나와요. 일곱 집사님 가운데 가장 이름이 먼저 나오는 스데반 집사님이 어떻게 합니까? 은혜와 성령의, 성령이 충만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됐어요. 스데반 집사님의 사역을 보게 되면 이방 지역에서 온 사람들, 예루살렘의 이방 지역에서 구레네와 알렉산드리아와, 알렉산드리아는 아프리카죠. 또 길리기아, 또 그 소아시아, 아시아에서 온 여러 이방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이 스데반 집사님이 그들을 찾아가서 그 헬라파 유대인들 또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이하에서 사십 절까지 보게 되면 또 빌립 집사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빌립 집사님은 어떻게 합니까? 어디에 가서 전도를 해요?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통해서 큰 핍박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흩어지는데 어디 가서 전도합니까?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를 해요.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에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가요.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요. 거기 가면 어떻게 돼요? 부정 탄다. 거기를 못 가는 거예요, 거기를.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좋사오니 우리는 여기서 죽을 때까지 여기를 우리는 고수하며 살겠습니다. 이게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말씀하셨죠. 그런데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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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루살렘 하면 머물러 있어요. 잘해야 유, 유대. 그게 끝이에요. 그런데 새로운 하나님의 이 복음의 역사를 누가 이루어갑니까? 이 스데반 집사님과 빌립 집사님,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이방 지역에서 살, 살아본 경험들이 있고 또 헬라어를 할 수 있고 이방인들과 소통할 수 있고 그런 문화에 이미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만나는 게 별 부담이 안 된단 말이에요. 거리낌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팔 장에서는 빌립 집사님의 사역이 나오는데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하고 그 다음에는 이디오피아, 아프리카죠. 예, 북동쪽에 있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 이디오피아에서 온 내시에게 전도하고 그 사람에게 세례를 줘요. 이디오피아의 내시는 이방인으로서 최초의 세례자죠. 세례를 받은 사람이죠. 그리고 또 빌립 집사님은 아소도에 가서 전도해요. 아소도는 어디예요? 아소도는 블레셋 지역이에요. 블레셋에 있는 도시예요. 블레셋 지역에 가서 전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까지 갑니까? 팔 장 사십 절에 가이사랴, 저 북쪽, 해안 북쪽에 있는 가이사랴. 거기는 유대 총독이 살고 있는 곳이고 거기는 로마의 군인들이 주둔하고 있는 그런 도시예요. 거기 가서 로마 사람들에게도 전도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빌립 집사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습니까? 브로고로, 브로고로. 여러분들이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은 이 그 터키의 앞에 있는 그 밧모섬에 가게 되는데, 밧모섬은 어떤 곳입니까? 사도 요한이 그 노년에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장소가 밧모섬이죠. 그 밧모섬에 산이 있는데 그 산 중턱에 계시의 동굴이 있습니다. 계시의 동굴.
사도 요한이 거기에서 계시를 받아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곳이 바로 그 계시의 동굴이에요. 그 동굴의 입구에 보면은 성화가 있습니다. 성화가 있는데 성화에 두 사람이 거기에 그려져 있어요. 한 사람은 계시를 받고 있는 사도 요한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 또 한 사람은 밑에서 그 사도 요한이 받은 계시를, 사도 요한은 이미 나이가 구십 세가 된 노년이고 눈도 어둡고 또 힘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글 쓰는 게 쉽지만 옛날에는 글을 쓰는 게 옛날에는 어려웠거든요. 필기도구나 이런 것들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거기에서 사도 요한으로부터 그 구술, 계시를 구술을 받아서 그것을 대신 적는 사람이, 기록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 브로고로죠. 브로고로. 브로고로가 거기에 같이 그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 브로고로 집사님은 사도 요한을 수종들고 나중에는 니코메디아, 니코메디아는 소아시아의 한 도시죠. 에베소에서 좀 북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도시인데 거기에 감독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집사로 직분을 받았지만 나중에는 목회자로서 사역을 감당했던 분이 바로 브로고로 집사님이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분들이 다 스데반 집사님 또 빌립 집사님과 같이 성령 충만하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가 사도행전 구 장을 보게 되면 누가 나옵니까? 사도 바울이 나와요. 사도 바울 역시 헬라파 유대인이죠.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라고 하는 곳에서 출생했고, 거기는 당연히 유대 지역 밖이죠. 거기서 출생했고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였고, 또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바나바, 바나바도 구브로의 그 섬 출신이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구 장 이후에 본격적으로 사역을 하는 사도 바울이나 바나바, 이들 역시 헬라파 유대인들이에요. 자, 그 헬라파 유대인들의 사역의 물꼬를 튼 사람들이 바로 스데반과 빌립 집사님, 여기에 육 장에 나오는 일곱 집사님들이죠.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원망의 문제가 있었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헬라파 유대인들 또 헬라인을 안수해서 그들에게 귀한 집사의 직분을 주고 교회에서 그들을 지도자로 세웠을 때 어떻게 됐어요? 교회가 부흥하게 되고 그들을 통해서 점점 점점 복음의 역사가 더 멀리 멀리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확장되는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만약에 이 헬라파 유대인들의 그 갈등, 그 원망을 듣고 어, 사도들처럼 이렇게 하지 않고 만약 다르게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모적으로 서로 너는 왜 그러냐, 너는 또 왜 그러냐, 이것저것 구제하는 문제 가지고, 밥 먹는 문제 가지고, 예배 드리는 문제를 가지고, 언어를 사용하는 문제를 가지고 계속 그 안에서 갈등을 했다면 예루살렘 교회는 아마 그 안에서 스스로 스스로 무너졌겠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에너지를 소비적으로 싸우는 데 힘을 쓰지 않고 그들이 그들에게 직분을 주어서 그들이 마음껏 그들이 일할 수 있도록 오히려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헌신하며 순교하면서까지 자신들의 삶을 드리며 복음의 역사를 이뤄갈 수 있도록 했던 이 임직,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도들에게 주셨던 지혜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에 임직식이 있습니다. 오후 네 시에 있어요. 영업의 임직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역사, 오십 년의 역사를 생각을 해보면 약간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스무 살에 교회를 열심히 섬겼던 분은 벌써 나이가 칠십이 되셨고, 삼십에 열심히 교회를 섬겼던 분은 벌써 나이가 팔십이 됐어요. 우리 교회가 오십 년의 역사가 지났습니다. 우리 교회를 개척할 때 태어난 사람은 지금 이 세는 오십 세가 됐어요. 나이가 오십 세가 됐어요. 오십이 된 이 세가 우리 교회에서 계속해서 교회 사명을 전수하면서 교회 바톤을 이어가면서 영업에 남아서 교회를 섬겨야 되는데 아마 지금 오십 세 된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 세 가운데. 오늘의 임직식이, 영어부 임직식이 우리 교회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주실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한옥군을 통해서 역사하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중요한 일들을 감당을 했어요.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그치지 않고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그치지 않고 사마리아와 온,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 했던 것처럼 여기에 세워진 교회가 여기에서 머물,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의 이 세들을 통해서, 우리의 영어권을 통해서 이 세들뿐만이 아니고 우리 영어권에 벌써 미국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미국 사람들과 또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명을 우리 영어권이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우리 교회에 복을 주셔서 우리 한옥권은 한옥권대로 전통을 잘 계승해왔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왔습니다. 또 우리 영어부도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그동안 교인 수도 증가하고 재정적으로도 증가해서 잘 성장해왔어요. 이 성장의 과정에 우리 장로님들과 또 우리 한옥권에 있는 분들이 마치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치 사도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을 그들을 세워줬던 것처럼 우리 영어권을 이세들을 세워주면서 기도하면서 서포트해준 그러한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온 줄 믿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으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우리 영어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맡길 때, 의탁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고 우리에게 주셨던 은사보다 더 큰 은사를 주셔서 우리가 하지 못했던 일들, 더 큰 일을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한국에서 미국까지 옮겨서 여기서 살게 하셨는가? 우리는 우리로서 사명이 있죠. 그러나 저는 우리의, 우리 당대로서 그 사명은 끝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하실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도 중요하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시작했지만 그 복음의 사역이 안디옥 교회로 퍼져서 거기서 선교를 하게 되고 또 온 세상을 향해서 복음이 증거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미약하게 작게 우리는 여기에 복음을 시작하고 우리 교회를 시작했지만 우리 교회의 역사가 지남에 따라 우리 교회에서 새로운 우리의 자녀들과 이세들이 성장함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역사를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어부를 위해서 여러분 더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는 이 미국에 있는 사천여 교회 가운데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 일 세와 이 세들이 서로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로 소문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헬라파 유대인들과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에 있었던 갈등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도들이 잘 해결하고 교회가 더욱 부흥하고 또 귀한 임직을 받고 세워진 귀한 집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이 더 널리 널리 증거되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 믿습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주님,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 붙잡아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오고 오는 세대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더 귀하게 헌신하며 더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임직을 받는 우리 귀한 집사님들 두 분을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귀한 폴박 목사님 지금까지 사역을 잘 감당해 왔는데 앞으로도 더 귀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가 한어권과 영어권 또 우리의 자녀들 유스그룹과 주일학교에 이르기까지 어린 자녀에 이르기까지 또 노년에 이르기까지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섬기며 서로를 사랑하며 크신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